클래식 골프채 세트 만들기 세 번째 영상입니다. 이번에는 당근에서 퍼터를 구해왔어요. 예전에 황동 버전으로 살려봤던 아이와 똑같은 모델입니다. 클래식 골프채 치고 샤프트에 약간의 녹이 있는 것 외에는 헤드나 그립 상태가 괜찮네요. 그런데 기존에 사용하셨던 분이 키가 크셨는지 제가 쓰기에는 너무 길어요. 그래서 저한테 맞게 잘라줄 생각입니다. 기존 그립을 벗겨줍니다. 밖에서 안으로 오렌지 자르듯이 여러 번 칼집을 넣어주고 잘 벗겨줍니다. 남아있는 테이프는 드라이기로 가열해주면 쉽게 제거할 수 있어요. 솔벤트나 라이터 기름으로 깔끔히 닦아줍니다. 저는 삼십삼 점 오 인치로 샤프트를 절단할 거예요. 미니 파이프 절단기입니다. 표시한 곳에 물려주고 조이면서 돌려주면 쉽게 자를 수 있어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립을 끼우기 전에 샤프트 녹을 좀 제거해 볼게요. 알루미늄 호일을 구겨 물과 함께 비벼주면 심하지 않은 녹은 금방 제거됩니다. 이제 그립을 다시 장착해주면 돼요. 테이프선을 표시한 다음 테이프를 감고 샤프트 위쪽은 남은 테이프로 막아줍니다. 라이터 기름이 냄새도 안 나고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테이프와 그립 안쪽에 충분히 발라주고 넣어주면 됩니다. 기름이 마르기 전에 헤드와 그립을 정렬해줘요. 샤프트 길이를 조정하고 새 그립 장착을 완료했습니다. 헤드가 뭔가 아쉽네요. 깔끔하게 만들어보죠. 이제 퍼터까지 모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클래식 아이언 세트를 살려보죠. 클래식 골프채 세트 만들기 거의 다 돼가네요.